반갑습니다. 이번에 보실 캐릭터는 자, 원피스의 센고쿠. 내가 바로 센고쿠다. 그거? 그거 생생생생생생생 고생사 센고쿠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고쿠, 센고쿠. 자, 스킬. 센고쿠 해본 전함을 출격시킵니다. 출격! 자, 그 다음 공격받는 유닛 주변 유닛 데미지에 30%. 자, 공격받는 유닛 주변 유닛들에게 1분 데미지 30% 데미지를 줍니다. 오, 이걸? 그냥 초반 스킬은 그냥 무난하네, 무난하네 됐다. 자, 해군 출격! 원코쿠 떨어던 때리던. 자, 센고쿠 전방으로 작은 충격파를 날립니다. 충격파. 호다요 코도 나 고남 출격! 자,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게, 자, 초반타는 자, 이끌어가는 거예요. 자, 센고쿠. 자, 고남 출격! 웬만하면 저거 저 달라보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웬만하면 저거 저 달라붙으면 가시는 거예요. Do you understand? 최고 죽여 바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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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따다다다다다다. 그냥 문화의 군함 출격 보내면서 득점 챙겨주고, 군함 출격! 자, 레이저 다 보내주고, 레이저 득점 챙겨주고. 센고쿠 초반 스킬 그냥 무난하게, 무난을 다 한다. 무난하게 먹어주고, 1, 2, 3, 4. 스킬 피통 조사기네 말씀하시는데, 수정맵 뭐 다 그렇죠. 수정맵 뭐 다 좋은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수정맵 캐릭터 자체가 상당히 좋은 캐릭터. 즐겨. 자, 초반 3탄을 다 써주고 상대한테 초반에 인테천을 줘도 뭐 굳이 상관은 없겠죠. 왜? 나 수정맵 센고쿠니까. 자, 그냥 초반에 셋만 먹으면서 레벨 올려준다 마인드로 지배해주고 몸을. 자, 무난하게 몸을 지배해주고. 1, 2. 장어 죽여 바이. 자, 초반은 그냥 무난하게 먹어줍니다. 초반은 무난하게. 무난하게 출격. 2, 3. 1, 2, 3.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자, 이득 좀 단단히 챙겼고, 막 소스하네요. 뭐, 캐릭터 자체에서, 자, 캐릭터는 소스하고. 자, 저기서, 자, 애들이 조금 이제 설치고 있습니다. 이제 공방이들이 좀 설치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압살로 돌아갑니다. 압살로트. 자, 레벨 10 찍어주고. 자, 웬만하면 이제 가세요. 근데 웬만하면 말이 많아, 말이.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얘들아.
맞을 데서 그냥 맞고 가세요. 자, 돌아가지고 손으로 세게 전방을 칩니다. 손치기, 손치기, 손치기. 웬만하면 돌아가시고, 자, 즐겨 들어가시고, 웬만하면 저한테 달라붙지 마세요. 웬만하면 저한테 달라붙으면 달라붙으면 그냥 가는 거예요. 달라붙으면 소리 소문 없이 들어갑니다. 구남 즐겨. 오늘 레벨 찍어주고, 자, 버스트콜, 버스트콜 발전점에 폭격을 실시합니다. 버스트콜, 버스트콜, 출격! 제 옆에 달라붙지 마세요. 웬만하면 제 옆에 달라붙으면 그냥 자 가는 겁니다. 제 옆에 달라붙는 순간 웬만하면 그냥 다 가는 거예요. 제 옆에 달라붙지 마세요. 출격! 자, 문에 출격 먹어주고. 무난, 무난. 아, 진짜 말이 진짜 많네요. 상대들이 말이 진짜 많아요. 자, 나루토 좀 제가 튕겼으니까, 자, 조금 더 편하겠다. 나루토 튕긴 것이 낫죠, 차라리. 자, 들어가지고, 자, 문항에 먹어주고. 상대들이 할 수 있는 거 지금 많이 없죠. 자, 레벨들 다 잡았고, 자, 문항에 먹어주고. 안개구리, 자, 기폭 넣어주고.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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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자, 전용템 한번 봅시다. 전용템은 과연 무엇일까? 전용템 한번 보도록 하죠. 전용템. 자, 전용템. 자, 센고쿠 해군 중빼임으로 모든 스탯이 500 증가합니다. 모든 스탯 500이면 개사기지. 모든 스탯 500 증가하면 개사기고 사주고, 자, 문항에 먹어주고, 자, 마지막 스킬이 충격파 센고쿠 부처열매 이용하여 엄청 큰 충격을 가합니다. 데미지. 가세요. 아시잖아. 지금 세졌다는 거. 모든 스탯 500 오른 사람입니다. 자, 모든 스탯 지금 500 오른 상태예요. 자, 모든 스탯 500 올랐기 때문에 서치면 그냥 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모든 숫자 500 오른 사람은 자, 건들면 갑니다. 건들면 스치면 간다 표현할 수 있죠. 스치면 바로 항천행 빌드로 연계턴 잡아준다. 연계턴에 연계턴을 더할 줄 아는 남자 바로 투매직. 귀찮게 하지 마세요. 자, 귀찮게 해도 어차피 답 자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투매직식 빌드. 1, 2, 잽잽잽, 1, 2, 잽잽잽. 자, 한번 가보자. 부처열매. 부처열매. 에도 많이 보셔. 자, 버스트콜. 버스트콜 한번 죄송하게 보자. 버스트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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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센고쿠 해군의 원탑에 존재하는 남자, 그 남자 바로 센고쿠. 자, 문화에 출격해서 군함 출격. 충격파. 와, 존나 세다. 존나 세게, 존나 세다. 데미지 자체가 말도 안 된다. 자, 이걸 무난하게 먹어서 무난하게 먹어주고 무난하게 이득점 챙기면 무난하게 먹어주는 빌드가 내가 봤을 때 성립된다. 그 빌드를 제대로 성립시킬 줄 아는 남자 바로 투매직. 무난하게 갈겨주고. 와, 역시 존나 세다. 와, 말도 안 된다. 존나 센 거는 말도 안 된다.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자, 무난하게 민첩 다 찍어주고, 이점 챙겨주고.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무난하게 먹어주고, 이또, 이, 부장님 손바닥! 흰캐 맞아. 흰캐는 맞는데 왜 민첩을 찍었냐. 민캐인 줄 알았어요. 민이 돈 없기 때문에. 와, 흰캐는 개새끼고. 센고쿠 이거 개새끼가 흰캐였는데 왜 민첩이 초반에 더 높았지? 그 이유가 뭐지? 이유가 뭐니? 이유가 뭐니? 자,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득점 챙겨주고요. 자, 무난하게 득점 챙기고 챙기고 챙겨서 간다. Do you understand? 마스터! 무난하게 먹어주고, 무난하게 소스 이득점 챙겨주고, 개꿀? 무난? 무난. 자, 무난하게 먹어주면서 역점을 챙겨가자. 투매직씨. 자, 들어가지고. 자, 먹어주고, 자, 오림을 박아주고. 자, 이거 부도 조금만 열어도 부가 순간 삭제할 것 같아서 부를 못 치겠는데 어떡하죠, 님들. 자, 그냥 조금만 쳐도 부가 뭔가 삭제당할 것 같은 느낌. 데미지 증가가 더 빠름. 센고쿠 그냥 초반 캐릭터에서 특성상 뭐 그냥 무난한 캐릭터에 무난하면 되겠다. 내가 봤을 때. 성능들 한두 번만 더 잡고, 자, 바람보를, 자, 상대방의 멘탈을 박탈시키면서 이득점 챙겨서 볼을 바로 컷내는 빌드로. 자, 컷 빌드. 거려와 송컨시니건. 자, 힘 좀 더 사주고, 자, 무난하게 먹어주고, 전환 버스골! 전환 버스골! 자, 구남 한 번 해서 이득점 챙겨주고, 레일건 한번 때려주고, 거라와 거려. 자, 상대들한테 한번 기회타를 줍시다. 상대들 이제 부호 망쳐치는 걸리는 가졌죠. 상대들도. 자, 한번 개꿀 먹었어, 개꿀. 꿀 먹었어요. 견제 안 박을 테니까 한번 꿀꿀 제대로 꿀꿀 한번 먹어보세요. 자, 부한테 스킬 한번 때려볼까? 부가 얼마나 최단한지 궁금한데, 부한테 스킬 좀 한번 때려볼까요? 부가 5000 힐 곱하기 3배, 전방 10배. 아, 근데 이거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한번 때려보자, 이거. 버스골. 버스골! 똥똥똥똥똥. 와, 존나 세다. 와, 말도 안 된다. 와, 말도 안 돼. 죽어버리네.